왜냐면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나도 빡세, 여기도 빡세, 여기도 빡세, 여기도 빡세, 여기도 빡세. 편집자님 계신가? 그래서 원래 편집자님한테 여쭤보려고 했는데 포스터 만들기 어렵나? 아, 근데 편집자님 좀 바쁘시니까. 아, 늑대 200시간인가 100시간 하던데 존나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해달라고 할까?
성대쌤 hi. 무슨 일이야?
체리나 살 빠져 보이네.
미션이야?
<laughs> 아, 어제 랜능크 잘하더라.
감사합니다. 나 어제 랜능크 개 잘했다니까 진짜. 나 억까당하고 있어. 아는구나. 그래서 지금 이거 미션 아니야. 그치? 내가 제일 잘해. 진짜 사람 아니라니까. 랄란 언니 입구 뚫리는 것 봐. 말이 안 돼. 말하는 거예요. 나 몇 시에 끝나냐고? 나 포스터? 병영이 형이 너가 하는 거 보고 싶대? 구라치지 마. 몰라, 아, 뭐야.
아니요, 이사 안 했고 집에 뒤에 배경 바꿨습니다. 풍뎅이 뭐야? 웬일이냐? 풍뎅이가 내 방을 다 오고.
<laughs> 아씨, 이러니까 말 못하겠다.
풍뎅이가 내 방을 다 오고 웬일이야?
<laughs>
그냥 온 거겠지. 무슨 러가다예요. 아이, 무슨 러가다야.
와, 씨. 반응 왜 이래? 칭찬만 하고 여기는 가야겠다.
그런 거 많았는데. 교복 마이에 머리카락이 하도 껴가지고, 교복 마이는 약간 부직포 재질이잖아.
방금 첫 멘트에 부탁하기 좀 미안해서 칭찬만 하고 가자.
더 잘 달라붙어서.
뭐 칭찬했어? 로아야, 어제 랜능크 재능파였다며.
그리고 리얼. 아니, 뒤로 해도 뒤로도 잡혀. 갑자기 랜능크가 왜? 놀리는 거야, 나 지금? 나 지금 놀리는 거지. 나 지금 놀리는 거잖아. 내가 어제 랜능크 때문에 얼마나 속상했는데.
왜 이렇게 꺼려. 머리 하얀색 됐네. 축하해.
머리가 하얀색 됐네. 축하해. 나 지금 대가리 비었다는 거야? 나 지금 머리 비었다고? 머리가 희다고?
머리카락.
왜? 왜 와가지고 아픈 곳을 건드려?
아니, 잠깐 봤는데 랜능크 못했어? 얘 은근 테란 잘하던데?
내가 건강이
아, 로아 빠졌어?
핫바 이런 거 갖다 놔서 먹을까?
그래?
뭐야, 김성대 저러고 그냥 나간 거야? 아니, 무슨 얘기가 하고 싶었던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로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야, 근데 나 어제 로아 레누크 테란 잘하던데?
말해!
즐겁게. 근데 내가 봤을 때만 즐겁게 하고 있었나?
러아네드단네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분명 잘하는 거 봤는데?
배틀그라운드 거야?
이상하네?
아니,
풍뎅어인가요?
아, 미안, 미안. 아니, 뭐지? 아니, 야, 원래 랜능크는 헤이러들 모든 방 출동해. 나도 씨발 랜능크 할 때 몇 번을 싸웠는데.
아니, 헤이로들 한 명도 안 왔는데?
저 봤어요, 어제. 아, 한 명도 안 왔어? 아, 채팅방 진짜 구라피셜 진짜.
아니, 풍뎅아.
아, 채팅방 진짜 구라피셜 진짜.
왜 왔냐고. 왜?
마우스패드를 한번 사볼까?
그냥 갔어. 장난치러.
와, 나에게도 그런 축복을.
봤어. 러아가 7시 테란인가 11시 테란으로 5시 뚫는 거. 물론 급한 졌지만 축복이야.
무슨 포스터 해줘. 말해.
아니야. 근데 어떻게 너네한테 무보수로 부탁하니? 그냥 장난친 거야. 너네의 마음을 본 거야. 역시 러아가 참 착하구나.
내가 유란이었다면 소고기 사주겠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돼. 그댄 아닌 사람 사랑해도.
밥이나 시켜야겠다. 아, 역시 목적이 있는 거였어. 아니, 내 방에 목적 없이 오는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
아니 뭔 소리야. 휴방 전에도 제가 비방으로 보다가 3회 뮤탈로 애 먹고 있길래 저 카톡으로 너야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해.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왜. 그래. 뚜루두룬 뚜루두룬. 아 깜짝아.
김성대!
와, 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누구랑 했는데?
나 지유 누나. 아, 지유 누나 존나 잘해.
지훈한테 나
나 지유 누나 못 이김.
아, 다 꺼졌다.
한 번도. 아니, 있잖아. 나 구발 마스터 만들어주삼.
갱냥개님 안녕하세요. 어?
구발 마스터 만들어줘.
<laughs> 구발 마스터를 만들기 구발 구발 마스터를 만들기 쉬우면은 다 구발 마스터가 됐겠죠.
아니, 왜 쪼개냐? 아니, 구발만 한번 이렇게 각 잡고 좀 알려줘.
아, 언제? 구발, 그래, 너 배우고 싶을 때 와.
아무 때나. 어, 그래. 김성대는 유란이 집에 직접 가고 나는 직접 가야 되고.
어?
어?
야, 근데, 러아야, 근데 구라치는 게 아니고, 너 방에 들어가기만 하면 스타가 꺼지는데.
아니,
아, 진짜야. 아, 진짜야. 아, 아니, 아, 별.
아니, 핑계도 적당히 쳐야지.
아, 띠딩님, 아, 띠딩님 뭐야?
아니, 그냥 내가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이거 뭐야?
띠딩님 오랜만이네. 아, 진짜야, 진짜야. 아, 진짜야. 아, 진짜야. 아, 왜 그래, 이거?
아니, 아니, 지금 이거 대체 보이지 않는 손이야, 뭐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터렛 치는 거 뭐야? 누구야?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왜 자꾸 내가 이거 할 때마다 튕기냐고. 말도 안 된다고.
야, 진짜 안 된다니까요?
<laughs> 디돌스, 디돌스.
아니, 방 다시 잡아.
이사.
아, 잠깐만, 스타 거부하는데? 아, 진짜.
아니, 왜? 아니, 진짜 구라치지 마.
아, 진짜야. 이거 다시 잠깐 방절해볼게.
아니, 풍뎅아. 그렇게, 어? 그렇게 내 게임이 봐주기 싫어?
아니, 컴퓨터가 싫나봐, 컴퓨터가.
아니, 풍뎅아.
나는 진짜 괜찮거든?
<laughs> 유란이랑 놀 때는 잘 들어갔으면서 내 건 이렇게 안 들어와준다고?
난 괜찮은데 컴퓨터가 싫나 본데? 비번 뭐라고?
아, 1324. 러아 1324.
어? 진짜 안 돼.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풍뎅아.
아니, 진짜, 진짜 안 돼, 진짜. 아니,
됐어. 재미없어. <laughs> 어, 짜증나.
이미 져 있는데.